안녕하세요. 이야기 드라마 치료연구소 이드치연구소 지경주입니다. 혼잣말 산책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혼잣말 산책은 이드치연구소 지경주가 혼잣말 하면서 산책하는 영상입니다. 이 영상을 촬영하는 일시는 이천이십이 년 삼월 이십일일 월요일 오전 열한 시 일 분입니다. 많이 따뜻해졌습니다. 오늘도 혼잣말 산책하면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드치연구소를 작명하고 활동한 지 이제 십 년 되었습니다. 작명 당시 저의 현재와 미래를 상징하는 단어를 생각해 보다가 평생 공부하고 실천하기로 마음먹은 이야기 치료와 드라마 치료의 앞글자를 따서 이드치연구소, 이야기 드라마 치료 연구소를 생각했습니다. 연구소 로고는 팔 년 전에 로티 아트님께서 만들어 주셨습니다. 유튜브에서 로티 아트로 검색하시면 다양한 영상을 보실 수 있습니다. 추천합니다. 이드치연구소는 일 인 연구소입니다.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는 것은 어느 정도 혼자 힘으로 가능합니다만 혼자 힘으로 감당할 수 없는 일들이 종종 발생합니다. 그럴 때 이드치연구소 활동을 도와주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동안 연구소 활동을 도와주신 수많은 분들께 저는 제대로 보답하지 못했습니다. 늘 그 점이 아쉽고 아쉽고 또 아쉽습니다. 특히 생계를 위해서 활동을 중단했던 분들께 미안한 마음이 큽니다. 이드치연구소 활동에 동참하는 것만으로 생계가 해결된다면 보다 다양한 연구와 활동이 가능할 것 같은데 십 년이 되도록 저 한 사람의 생계를 해결하기에 급급한 상황입니다. 그런데다 코로나십구로 인해 오프라인 모임도 제대로 가질 수 없어서 많이 아쉽습니다. 저는 이드치연구소 활동을 도와주시는 분들에게 활동가라는 명칭을 사용합니다. 예전에는 일일연구원, 비상주 연구원이라는 표현을 사용했었습니다. 이드치연구소 활동가는 이드치연구소 활동을 도와주시는 귀한 분들입니다. 제가 이드치연구소 활동을 하면서 고민하는 것 중에 하나는 이드치연구소 활동가들이 각자 영역에서 나만의 드라마 치료를 안전하고 안정적으로 진행하도록 돕는 것입니다. 이 자리를 빌어 연구소 활동을 도와주고 계신 이드치연구소 활동가 여러분 감사합니다.
지난 혼잣말 산책에서 이드치연구소 유튜브 채널에 업로드된 인기 영상에 만뷰 마크, 천뷰 마크를 부착한 이유에 대해서 설명했습니다. 때마침 혼잣말 산책을 준비하던 중에 만뷰 마크, 천뷰 마크에 대한 질문과 의견을 받았기 때문에 혼잣말 산책 시간에 답변했습니다. 최근 이드치연구소 유튜브 채널에 올린 영상 댓글에 심리극 대중화에 힘써달라는 의견을 읽었습니다. 그래서 때마침 이 시간을 통해서 심리극 대중화에 대한 이드치연구소 지경주의 의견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심리극 대중화에 반감이 있습니다. 저는 티비를 통해서 부적절한 심리극 대중화가 개별적으로 시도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티비를 통해서 알게 된 심리극이 심리극에 가까운 심리극인 줄 알았고, 이로 인해 불필요한 시행착오를 경험했고, 심리극을 알아가고 배워가는데 너무 먼 길을 돌아왔습니다. 심리극에 가까운 심리극을 처음부터 알았더라면 심리극을 경험해온 삼십 년 동안 시행착오를 덜 겪었을 것 같습니다. 작년 이천이십일 년 이월 이십이일 이드치연구소 유튜브 채널에 베사메 무쵸와 티비 드라마 속 드라마 치료라는 영상을 올렸습니다. 이 영상을 통해 저는 멕시코 노래 베사메 무쵸가 원곡과는 전혀 다른 엉뚱한 가사로 번안되어 대중에게 소개된 사례를 알렸습니다. 저는 티비 드라마 속 드라마 치료의 문제점을 알리고 싶었습니다. 저는 티비 드라마 속 드라마 치료의 문제점을 알리기 위해 사이코드라마 당신이라는 천구백팔십 년 중반에 엠비씨에서 방송했던 티비 드라마, 그리고 종합병원이라는 천구백구십 년대 중반에 엠비씨에서 방송했던 티비 드라마, 마지막으로 영혼수선공이라는 이천이십 년에 케이비에스에서 방송했던 티비 드라마를 유튜브 채널을 통해 소개했었습니다. 각각의 영상 제목은 사이코드라마 당신을 아시나요? 티비 드라마 종합병원의 심리극 장면을 아시나요? 티비 드라마 영혼수선공의 연극치료 장면을 아시나요? 입니다. 이 중에서 사이코드라마 당신을 아시나요는 연재물로 제작했고 총 열세 개의 영상을 올렸습니다. 드라마 치료에 대해 잘 모르는 사람은 티비에 나온 장면이 드라마 치료를 대표한다고 받아들일 것 같습니다. 사이코드라마 당신은 방송 당시 국내 최고의 심리극 전문가 감수를 받았다고 알고 있습니다. 종합병원 속 사이코드라마는 누구의 감수를 받았는지 알 수 없습니다. 영혼수선공의 연극치료는 감수자를 밝히라는 요구와 항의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제작사에서 공개하지 않았습니다. 전문가의 감수 없이 티비 드라마 속 드라마 치료 장면을 제작했다면 당연히 문제가 됩니다. 그런데 전문가의 감수를 받고 드라마 치료 장면을 제작했다면 이것은 더 큰 문제가 됩니다.
저는 아직까지 드라마 치료 장면을 감수한 특정 전문가 중에서 자신의 이름을 걸고 감수가 적절했음을 설명하거나 부적절한 감수를 인정한 것을 본 적 없습니다. 만약 이와 관련된 글이나 영상을 보신 분 계시면 제보 부탁드립니다. 이번에는 티비 심리극에 대한 의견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티비 심리극과 심리극이 서로 구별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심리극의 요소는 주인공, 관객, 보조자, 디렉터, 무대입니다. 제 생각에 티비 심리극의 요소는 피디라고 부르는 방송국 프로듀서가 추가되고 이 한 사람이 티비 심리극 전반을 좌우한다고 생각합니다. 티비 방송을 보는 시청자들은 방송국 프로듀서가 선별한 압축되고 한정된 자극적인 특정 장면 위주로 편집된 영상을 보아야 합니다. 저는 심리극 진행자로서 이런 영상을 심리극이라고 일반화시킨 것을 방송하는 것에 부당하다고 생각합니다. 시청자를 관객이라고 가정할 때 심리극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전반적인 내용을 시청자가 쭉 지켜보면서 심리극의 전반적인 맥락을 목격하고 되새겨 볼 수 있는 기회를 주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드치연구소 유튜브 채널에 업로드한 티비 심리극을 진행하고 싶습니다라는 영상을 통해 티비 심리극에 대한 의견을 공유했습니다. 저는 심리극의 대중화가 티비라는 특정 매체를 통해 개별적으로 시도된 것으로 생각합니다. 그리고 일회성 이벤트성 심리극의 성격이 강하다고 생각하며 심리극의 이해를 돕기보다는 오해를 갖게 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동안 시도된 심리극의 대중화에 반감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심리극의 대중화가 병원 중심으로 이루어져야 한다고 생각했었습니다. 이렇게 생각한 것은 병원 밖 심리극이 치료와 치유를 가장한 부적절한 돈벌이로 활용된 것을 전해들었고 목격했기 때문입니다. 저는 이드치연구소 유튜브 채널에 올린 이런 심리극 워크숍은 피하세요라는 영상을 통해 변형되고 왜곡된 심리극의 부적절한 사례를 소개했습니다. 저는 심리극의 도움을 받는 것이 좋겠다고 판단하면 병원에 방문해서 정신건강 전문의와 상의하고 의료보험을 통해 안전하고 저렴하게 심리극을 경험하면 된다고 생각했었습니다. 저는 이드치연구소 유튜브 채널에 있는 내가 생각하는 심리극의 대중화라는 영상을 통해 병원 중심의 심리극을 주장했습니다만 지금은 그 생각을 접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이드치연구소 유튜브 채널에 있는 심리극에 가까운 심리치료극 그리고 의료수가라는 영상과 병원 심리극 외부 강사 하지 마세요, 정신치료극 외부 강사 쓰지 마세요라는 영상을 소개합니다.
삼십 년 동안 병원 중심의 심리극 활동을 해온 심리극 생존자로서 제가 이드치연구소의 주 수입원이었던 병원 심리극을 모두 정리하고 자발적 실업을 선택한 것은 심리극에 관심 없는 다수 치료진의 무관심 속에서 경직된 의료 환경의 현실을 목격해왔고, 외부 강사로서 병원 심리극 혹은 정신치료극을 진행할 자격이 없다는 것을 알았으며, 특정 병원 직원의 실적과 인센티브를 위한 고수익 사업에 이용당하지 않기 위해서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삼월 이십일일 월요일 현재 제가 생각하고 실천할 수 있는 심리극의 대중화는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대중을 보다 깐깐한 심리극 소비자로 만들어 심리극 장사에 이용당하거나 피해 입지 않도록 관련 정보를 제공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나에게 심리극이 필요한지 스스로 점검할 수 있도록 관련 정보를 제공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내가 접한 심리극이 심리극에 가까운 심리극인지 아닌지 잘 판단할 수 있도록 관련 정보를 제공하는 것입니다. 여기에는 정치인이나 셀럽들이 심리극이나 사이코드라마라는 단어를 의도적으로 사용하는 행위도 포함됩니다. 이와 관련해서 이드치연구소 유튜브 채널에 있는 하태경 의원의 조국 사이코드라마 발언 살펴보기라는 영상과 유시민의 피해망상 사이코드라마에 대한 의견이라는 영상을 소개합니다. 저는 이드치연구소 유튜브 채널을 통한 정보 제공으로 심리극의 대중화를 시도해 보겠습니다. 현재 이드치연구소에서 추진 중인 조각조작쇼 천자드라마 라이브 방송은 심리극 방송이 아닙니다. 이것은 이드치연구소 지경주가 고안한 심리극의 원리와 기법을 활용한 연극적인 방법입니다. 저는 제가 진행한 심리극을 지경주식 심리극이라 표현하고, 심리극의 변형된 형태를 사용할 경우 그에 맞는 적절한 명칭을 붙여서 구분합니다. 저는 모레노의 심리극에 가까운 심리극에 가까운 심리극을 알아가고 실천하기 위해 계속 공부하고 연습하고 사색하고 노력하는 중입니다. 현재 제가 생각하고 제가 실천할 수 있는 심리극의 대중화는 티비 심리극에 출연해 인상적이고 감동적인 심리극을 연출하고, 무슨 방송 무슨 방송 다수 출연이라고 자신의 프로필을 채우고, 티비 심리극의 유명세를 이용해 몸값을 올리고, 일회성 이벤트성 심리극을 진행하고 강의하고, 초급, 중급, 고급, 최고급, 슈퍼바이저급 자격증 코스를 운영하는 것이 아닙니다. 현재 제가 생각하고 제가 실천할 수 있는 심리극의 대중화는 대중을 보다 깐깐한 심리극 소비자로 만들고, 나에게 심리극이 필요한지 스스로 점검할 수 있고, 심리극에 가까운 심리극을 분별할 수 있게 하는 것입니다. 제 생각에 공감하시거나 이의 있으시면 댓글 부탁드립니다. 혹은 이메일로 연락 주시면 잘 읽고 답변하겠습니다. 이제 혼잣말 산책을 마무리 지어야 할 것 같습니다. 언젠가 기회되는 대로 이곳저곳 산책하면서 혼잣말 산책을 제작하겠습니다. 이상 혼잣말 산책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